제가 우리 두 사람의 결혼 스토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, 우리 두 사람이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우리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신부님께서는 극 F라고 합니다. 우리 엠비티아이 중에 극 F라고 하고 우리 신랑님은 극 T라고 하는데요. 이 두 사람이 서로 만나 우리 신부님께서는 신랑님을 통해 이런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. 항상 안정적이고 그리고 중요한 결정 시에 도움을 주고 본인을 늘 높여주고 응원해주는 사람이라고 하는데요. 또 때로는 가끔은 조금 노잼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이게 바로 T와 F의 차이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T의 정말 올바른 성향만 장점으로 생각하시는 두 커플이 오늘 결혼을 결심하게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 앞서서 우리 앞쪽을 바라보시면 우리 두 사람의 아름다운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우리 많은 분들의 큰 박수를 받으면서 영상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찬 박수와 함께 영상 시작합니다.